월드 에어포스 2021의 자료를 보면 2021년 현재 지구상에서 실제 운영 중인 전투기는 14,635대라고 합니다. 가장 많이 생산된 기종은 F-16으로 2267대, 전체 전투기 중에서 15%를 차지하고 있고, 2위는 수호이 27, 30으로 1057대로 7%, 3위는 F-15로 956대로 역시 7%, 4위는 F-18로 884대로 6%, F-18은 2년 전만 해도 1090대였는데 200대가 갑자기 줄어든 게 눈에 띕니다. 월드 에어포스 2021에 나온 공군력 top 10 국가에서 우리나라는 1581대로 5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미국이 1위, 러시아, 중국, 인도 다음인데요. 아직 갈 길은 멀지만 우리나라 공군력도 이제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른 것 같습니다. 전투기로만 한정하면 우리나라는 476대로 6위, 북한이 5위, 1위는 넘사벽 미국, 2위와 3위는 중국, 러시아 순입니다. 군용 헬리콥터 순위에서는 미국이 1위, 중국이 3위, 우리나라는 734대로 5위, 일본이 552대로 6위, 북한은 순위에 없습니다. 반면 훈련용 연습기와 헬리콥터 순위를 보면은 미국은 24%로 압도적인 1위, 4위에 일본, 5위가 중국, 그리고 큰 차이는 없지만 우리가 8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FA-50 경공격기를 시작으로 얼마 전 KF-21 시제기를 완성하면서 대한민국도 이제 전투기 생산 국가에 합류하게 됐습니다. 2028년까지 40대, 2032년까지 모두 120대를 실전 배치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단순히 산술적으로 계산해보면 12년간 120대, 매년 10대씩 생산 배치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X is building on this awesome legacy.
오늘 이야기는 그렇다면 군사 강대국인 미국과 러시아, 그리고 오늘 가장 관심이 가는 중국은 매년 몇 대의 전투기를 만들어낼까요 하는 겁니다.
On behalf of the program, a heartfelt thank you from our team members, all our U.S. Air Force colleagues, customers, our partners.
민간 항공기도 아니고 전투기라 대부분 국가 기밀에 속해 정확한 숫자를 확정할 수는 없지만 매년 발표되는 월드 에어포스 자료하고 디펜스 원 보더를 취합해서 정리해봤습니다.
And every time the jet rolls off the flight line and escapes the skies, the sound of freedom is not just a job, it's emotion. This is what we do.
전투기 생산 능력은 한 나라의 기술과 공업 수준이 결정하지만 실제 생산량은 결국 군사예산 돈이 결정합니다.
People's lives in your hands. Every little rivet and bolt, everything that we put together, everybody put that same amount of love in their work.
그 좋은 F-22도 예산이 부족해서 원래 750대 생산 계획에서 200대도 생산하지 못하고 종료됐는데요.
My brothers and sisters that are going to be operating this machine out there.
동일 기종 전투기를 1년에 20에서 30대 정도씩 꾸준히 생산한다면 항공 강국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I take it personal every time. We all do.
먼저 미 해군처럼 쌍발 엔진 전투기를 선호하는 러시아를 보면 현재 운영 중인 전투기는 수호이 35S, 수호이 30SM, 수호이 34 등 세 가지 종류입니다. 콤소몰스크 항공기 제작소의 수호이 35S는 2011년부터 양산을 시작해서 2021년까지 러시아 공군의 100여 대, 해외 수출로 두 나라의 30여 대를 납품해서 총 140여 대가 생산됐습니다. 연평균 13대에서 15대씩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수호이 35S는 2014년 한 해에만 24대가 인도돼서 수호이 35S 연간 생산 기록도 세웠다고 합니다. 이르쿠츠크 항공기 공장에서 생산되는 수호이 30SM과 수호이 34는 수호이 35S와 비슷하게 연평균 15에서 18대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러시아에서 생산되는 전투기 숫자를 합해보면 연간 최대 40대 정도의 전투기를 생산하는 것으로 예측할 수 있습니다. 라팔이나 유로파이터가 주력인 유럽에서는 최근 전투기 생산 실적이 미미합니다. 최근 전투기 양산 물량도 적은 데다 유럽 내 수주도 거의 끝났고 신규 해외 수주마저 미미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프랑스의 라팔은 2015년에서 2018년 사이 연간 6에서 8대 정도 생산했고 최근 2년간은 인도가 주문한 36대의 라팔을 만들어내면서 생산 라인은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반면 유럽의 또 다른 전투기인 유로파이터 타이푼은 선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500여 대를 제작하는데 14년 연평균 35대를 생산했고 연간 최대 50대를 생산한 적도 있습니다. 유로파이터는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영국이 공동 개발하는 합작 분업 생산 시스템으로 양산 속도가 빠른 것이 특징입니다. 2020년 현재 총 571대가 생산됐고 현재 쿠웨이트와 카타르의 오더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미국에서 최근 이슈가 된 건 F-22나 F-35와 같은 5세대 전투기가 아닌 F-15의 업그레이드 버전을 추가 생산한다는 뉴스였습니다. 이미 미 공군의 F-15EX 전투기 2대가 인도됐고 에글린 공군기지에서 시험평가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올해 12대 그리고 차후 10년간 총 144대의 F-15EX가 생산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This jet can come off the line over 5 months and is enabled for
그러나 미국은 4세대 전투기보다는 5세대 F-35 전투기 생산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데런 세키구치 록히드 F-35 생산 부사장은 작년 10월 디펜스 뉴스에서 향후 몇 년 동안 록히드사는 F-35를 매달 약 14대, 연간 160대씩 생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전투기를 포함한 군사력 증강에 가장 큰 힘을 쏟는 나라는 단연 중국입니다. 중국이 현재 운영 중인 전투기를 보면 J-20 스텔스 전투기가 50여 대, J-10 다목적 전투기가 235대, 해군에는 J-8 전투기가 52대, J-10 다목적 전투기가 22대. 중국은 특이하게 함재기가 아닌 전투기도 해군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청두 항공기 공업그룹, 선양 항공기 공업그룹, 시안항공공업 등 세 곳에서 군용기를 생산하고 있고 여기에 훈련기와 드론을 생산하는 홍도항공그룹, 귀주항공이 있습니다.
SU-30 MKI fighters and J-20 from 1000 kilometers away. Analyst Jason Brown from the Royal United Services Institute noted that Chinese are probably buying the J-20 with radar deflectors for safety and training purposes due to the potential for accidents and identification from other aircraft or
청두항공에서는 젠10 계열의 전투기와 젠20 스텔스 전투기를 생산하고 있고 선양항공에서는 젠11B, 젠16, 젠15 등 4세대 전투기를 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전투기는 아니지만 시안항공에서는 윈20, 홍6 계열의 폭격기, 수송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현재 선양항공에서는 가장 많은 전투기를 생산하고 있는데 젠16과 젠15 함재기 등의 대형 전투기를 연간 50대 이상 생산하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청두항공은 5세대 전투기인 젠20의 생산량을 점차 늘리면서 젠10C도 꾸준히 매년 수십 대 규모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은 2016년 한 해 100대가 넘는 전투기를 생산해서 세계 최고의 전투기 생산 국가로 부상했다는 외신 보도도 있었지만 이후 미국이 F-35를 대량 생산하기 시작하면서 생산량에서 2위로 내려갔습니다. 전투기 연간 생산량으로만 따지면 중국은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에도 미국에 필적할 유일한 국가로 보입니다. 중국이 앞으로 세 번째, 네 번째 항공모함 취역에 맞춰서 심양항공의 스텔스 전투기 FC-31이 생산에 들어가고 젠20의 업그레이드 블록이 양산되기 시작하면 중국의 5세대 전투기 연간 생산량에서도 미국과 비슷한 수준에 이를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돈 많은 중국이라고 해도 이런 식으로 막대한 군사 예산을 계속 지출한다면 많은 전문가들은 중국의 경제력이 과거 소련과는 다르다는 입장이지만 군비 경쟁으로 몰락한 소련과 경제력에서 미국과 대등한 위치에 오른 중국과는 어떤 차이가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들 때 큰 도움이 됩니다.
Good Jesse James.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Doors are closed.